거칠고 모험심 많은 강한 존재, 남자. 수동적이고 얌전하고 약한 존재, 여자. 많은 사람들이 가진 성별에 대한 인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식은 어떻게 나타난 걸까요? 기원전 고대 그리스 동물학의 아버지 아리스토텔레스는 수컷은 효율성과 적극성을, 암컷은 수동성을 상징한다 라고 최초의 동물 연구인 동물의 발생에 관하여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식은 19세기 빅토리아 시대 전설적인 생물학자 찰스 다윈이 몸집 크고 힘이 센 수컷들을 관찰하면서 수컷이 암컷보다 더 크고 형태가 복잡하며 암컷보다 똑똑한 태생부터 진화된 존재라고 주장하면서 과학이란 딱지가 붙기 시작하죠. 그런 다윈에겐 수컷은 암컷을 두고 경쟁적으로 싸우고 매력을 발산하는 열정적인 성별이고, 암컷은 그 구애를 통해 수컷을 선택하는 수동적 관찰자 정도로 보였을 겁니다. 점점 더 거대해지는 제국주의의 팽창과 함께 남성의 정복성, 능동성을 강조하던 시대였던 그 당시 시대상에 아주 잘 부합하는 연구 결과였습니다. 이후 1900년대에 진행한 초파리 연구에서 영국 유전학자 존 베이트먼은 초파리의 수컷은 파트너를 많이 만날수록 더 많은 자식을 가질 수 있지만 암컷은 파트너 수에 관계없이 낳을 수 있는 자손이 한정되어 있으니 굳이 번식에 대한 노력을 하지 않는다고 주장했고, 이것이 두 성별이 가진 차이의 근본적인 시작점이라고 보았죠. 이 연구는 생명의 수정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경쟁하며 레이싱을 벌이는 정자와 가만히 정자의 선택을 기다리는 난자의 이미지에 비유되면서 성별의 차이가 결국 생물학이라는 근본적 차이에서부터 비롯된다는 인식이 강화됐습니다. 사자와 같은 커다란 동물뿐만 아니라 초파리 같은 작은 동물의 세계에서도 성별의 차이가 이토록이나 극명하다니, 인간의 두 성별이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건 아무래도 자연의 섭리였던 걸까요? 이 하이에나는 당연히 수컷처럼 보이겠지만 암컷입니다. 암컷 점박 하이에나는 수컷보다 몸집이 더 크며 심지어 수컷만큼이나 크고 아름다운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수컷보다 더 큰 걸 가진 경우도 있죠. 게다가 암컷 하이에나는 더 거칠고 지배적인 반면 수컷은 낮은 계급을 차지하는 모계사회를 이루죠. 이런 특징들 덕에 점박 하이에나의 성별 구분은 오직 음낭을 직접 만져봐야만 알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 몸집 크고 활동적인 암컷 점박 하이에나의 존재는 아리스토텔레스에겐 굉장히 눈엣가시였죠. 결국 점박 하이에나는 한동안 암수 한 몸이라는 오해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한편 노을 지는 마사이마라 평원에서 거대한 뿔을 단 두 영양이 서로 노려보고 있습니다. 이윽고 두 영양이 달려들어 뿔을 꽝 하고 부딪힙니다. 이 모습은 토피 영양 수컷이 아니라 암컷들이 최고의 수컷을 두고 결투를 벌이는 장면이죠. 이처럼 암수의 역할이 뒤바뀐 종도 많습니다. 성별차를 이야기할 때 가장 흔히 언급되는 것이 2차 대전 이후 발달하기 시작한 영장류학입니다. 처음에는 개코원숭이 수컷의 잔인성, 그리고 이어 침팬지 연구를 통해 인간, 그 중에서도 남성의 지배 성향과 폭력성을 설명하려는 시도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우원숭이들은 조금 다릅니다. 여우원숭이는 이런 남녀 스테레오타입을 정확히 반대로 바꿔놓은 것 같은 삶을 삽니다. 암컷이 지배하고 수컷이 따르는 것이죠. 겉보기엔 귀여운 미어캣의 경우 상황은 더 안 좋습니다. 우두머리 암컷이 거의 모든 짝짓기 기회를 독차지하며 수컷을 포함한 다른 개체들은 이 여왕의 왕국을 관리하고 여왕의 자식을 돌보는 데에만 전념하죠.
이 여왕의 목표는 재위기간 동안 다른 암컷이 자식을 낳는 꼴을 절대 보지 않는 것입니다. 수컷은 물론 다른 암컷들의 지위가 올라갈 기회는 거의 없습니다. 우두머리 암컷이 사고나 노화로 죽는 경우 여왕의 딸들 중 가장 강한 개체 하나가 그 지위를 세습할 것이기 때문이죠. 한편 사람들은 생물의 수정 과정을 상상할 때 격렬한 정자의 레이싱, 그리고 골인 지점에서 가장 우수한 정자가 승리하는 모습을 떠올리지만 특별히 난자의 역할은 잘 떠올리지 못합니다. 난자는 정자에 비해 아주 커다랗고 이동을 할 수가 없어 수동적으로 정자를 기다린다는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연구에 따르면 다윈의 성선택 이론에서 암컷이 수컷을 선택하듯이 사람의 난자는 화학물질을 분비해 정자를 옳은 방향으로 이끌어줄 뿐만 아니라 어떤 정자를 다른 정자에 비해 더 잘 끌어들일 수 있으며 난자가 그저 가만히 정자의 돌격을 받아들이기보단 적극적으로 정자를 가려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또 정자 하나를 생산하기 위한 에너지는 당연히 난자 하나를 생산하는 에너지에 비해 적으나 그 수와 양이 많기 때문에 적어도 포유류에 있어서는 난자를 생산할 때보다 정자 생산에 더 큰 에너지가 쓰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수컷이 어떤 암컷이든 가리지 않고 열심히 구애를 하려는 이유는 싼 값에 많은 정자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 덕이라는 베이트먼의 주장이 항상 들어맞진 않는다는 거죠. 실제로 수컷들은 정자 재생산을 위한 회복기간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뻐드렁니 비늘돔은 암컷의 번식력에 따라 정자 배출량을 조절하며 유럽 찌르렉이나 몰문귀뚜라미 등 많은 종의 수컷은 오는 여자를 마다하는 것으로 밝혀졌죠. 아무래도 빅토리아 시대의 구시대적 관점으로 볼 땐 동물학과 생물학 연구를 통해 인간 성별의 차이를 설명하기엔 유난히 별난 사례가 많은 것 같네요. 생물학적으로 아담과 이브의 신화를 다시 풀어보면 이브가 먼저 아담이 그 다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가장 처음으로 등장한 모든 생명체는 스스로를 복제하는 방식으로 번성했고 자손을 낳을 수 있는 생물을 암컷으로 정의한다면 그 생명체들을 모두 암컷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동물의 세계에서는 암컷으로만 이루어진 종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한 예로 점박이 도롱뇽은 오직 자가복제를 통해 살아가는 암컷만 존재합니다. 코모도 도마뱀의 경우도 무성생식을 하지만 특이하게도 종종 수컷을 낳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태어난 수컷은 자가복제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암컷만 존재하는 종은 있어도 그 반대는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자가복제는 단점이 있습니다. 생존에 별로 유리하지 않은 유전자 돌연변이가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쌓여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점박이 도롱뇽은 종종 비슷한 종의 정자를 훔쳐서 의도적으로 다양성을 만들고, 마찬가지로 암컷만 존재하는 지력목 생물들은 섭취한 먹이에게서 DNA를 훔침으로써 돌연변이 meltdown을 방지하죠. 그 외에 거의 모든 다른 생명체는 이 문제를 암수결합을 통한 유성생식으로 해결합니다. 유성생식은 서로 다른 개체에게서 유전자를 반씩 받아오기 때문에 생존에 불리한 유전자가 다소 중화됩니다. 그리고 급변하는 환경에서는 유전자의 변화가 일어나기 쉬운 유성생식이 더 유리합니다. 결국 진화 역사상 남성이란 개념은 급변하는 환경 속에 대응하기 위해 뒤늦게 고안된 전략과 함께 탄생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한편 환경에 적응해서 반대로 유성생식을 다소 포기한 종도 있습니다. 톱상어의 개체수가 급감해 멸종 위기를 맞자 암컷 톱상어가 자가복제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는 야생 척추동물에게서 발견된 최초의 무성생식 사례라고 합니다. 한편 자웅동체인 따개비 근연종 개체 안에서 발견된 미처 퇴화되지 않은 수컷 기관의 흔적이나 마치 기생충처럼 암컷 몸 안에 살아가는 수컷들은 수컷이 독립해 탄생하기 전 성분화의 중간 단계를 보여주는 것이란 추측도 있습니다. 사실 이 추측은 다윈의 생각이었습니다. 다만 빅토리아 시대의 분위기 때문에 저서에서는 빠진 내용이 되었지만요. 결혼 생활은 바위종다리처럼 하라. 빅토리아 시대의 목사 프레데릭 모리스의 설교였습니다. 아마 바위종다리가 일부일처제 생활을 하는 것에 착안해서 만든 설교일 겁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새 박사였다면 발칵 뒤집어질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위종다리 암컷이 카사노바란 사실이죠. 아, 물론 바위종다리는 배우자를 딱 한 명만 둡니다. 아기를 위한 유전자는 능력 있는 다양한 수컷들에게서 받아오지만요. 결국 이 목사는 여성 신도들에게 양다리를 걸치고 불륜남과 250회 이상 밤을 함께하라는 말을 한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암새들의 90%는 바람둥이라고 하며 다른 동물 연구에서도 암컷이 그리 조신하지만은 않단 게 밝혀지고 있죠. 그러니까 생물학적으로 바람둥이인 성별은 수컷이고 암컷은 성적으로 조신할 수밖에 없다는 베이트먼 원리도 점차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인간 본성을 연구할 때 가장 인기 있는 동물 연구 대상은 우리와 유전자가 99% 일치한다고 알려진 침팬지이지만 사실은 유전적으로 더 가까운 종이 하나 더 있습니다. 보노보 원숭이는 침팬지와 달리 폭력보다는 잭스를 통해 갈등을 해결하고 힘센 알파 수컷 하나가 폭력으로 다스리기보단 다수의 암컷이 정치적 연합을 형성하는 비교적 평화로운 사회를 이룹니다. 공통조상에서 갈라진 침팬지와 보노보, 어떻게 이렇게 다른 종이 되었을까요? 보노보가 사는 환경은 침팬지가 사는 척박한 환경보다 먹이가 풍부했기 때문에 이를 두고 수컷들이 경쟁을 할 필요가 없어지니 암수의 몸집이 서로 엇비슷해지고 좀 더 정치적인 암컷 사회가 탄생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한편 영장류 학자 프란스 드 발은 자신이 연구하던 실험실 침팬지 집단의 실세가 야생의 침팬지 집단과 달리 나이 많은 암컷 마마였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놀라는데요. 하버드 대학교 랭엄 교수는 그 원인을 실험실에서는 침팬지 암컷이 사춘기가 지나서도 무리를 떠날 필요가 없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그러니까 랭엄 교수에 따르면 성장에서도 집단을 떠나지 않는 성별, 즉 고인물이 강력한 상호유대를 형성하며 권력을 잡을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이런 사례들은 동물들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생물학적으로 고정된 것처럼 보이는 성별의 역할을 언제든지 바꿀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걸 암시하는 것입니다. 암컷들은 동물 연구에서 별로 주목받지 못했던 동물의 암컷들에 대해 조명하는 책입니다. 동물의 세계는 빅토리아 시대 사람이 보면 눈을 가리고 외면하고 싶을 정도로 별종들이 많았습니다. 아마도 사실은 그 성적 다양성이 자연의 기본 속성이겠지만요. 동물의 세계에서 성별의 역할 분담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매우 유연하게 변화할 수 있는 아주 계산적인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그 전략 속에서는 암컷이 우리의 스테레오타입 속 남성의 역할을 할 수도, 반대로 수컷이 여성의 역할을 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 몸 일부분은 암컷이고 일부분은 수컷인 자웅 모자이크 닭이나 수시로 성을 바꾸는 초크베스처럼 이분법적으로 구분되는 성을 넘어 다채로운 성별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연이 필요에 따라 두 개의 성을 만들어냈듯이 필요하다면 더 많은 성을 만들 수도, 성을 아예 없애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실들은 우리 머릿속을 지배하며 아주 자연스러운 것으로 생각되었던 고정관념들이 사실은 결코 자연스러운 게 아니란 걸 보여줍니다. 이 고정관념들이 해로운 이유는 뇌에게는 물리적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 능력의 상한선이 달라진다는 연구 결과는 수없이 많죠. 이런 뇌의 유리천장이 사라진 세계에서 모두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된다면 세상은 더 좋은 곳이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책 암컷들이었습니다.